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퍼져가네. 잃어버린 영혼 예수 이름, 그 이름 듣고 돌아오네. 예수님 기뻐 노래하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님 기뻐 춤추시리 잃어버린 영혼 돌아올 때. 예수 이름이 온 땅에, 온 땅에 선포되네. 하나님의 나라 열방 중에, 열방 중에 임하시네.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노래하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 기뻐 춤추시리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열방이 주께 돌아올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으로 당신을 축복합니다. 바로 당신이에요.
유치부 친구들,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창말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지난 주일도 우리 한 주 동안 예수님 생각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씩씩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보냈을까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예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아주 많이 사랑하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주 아주 많이 사랑하세요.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오늘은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주일이에요. 대림절 네 번째 주일은 우리 아기 예수님을 더 생각하고 예수님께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하신 것을 기억하는 귀한 주일입니다. 우리 유치부 예배 너무 잘 왔어요. 오늘 전도사님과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요, 동방박사들처럼 하나님께 기쁘게 드려요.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드려요 라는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마태복음 2장 11절, 마태복음 2장 11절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줄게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줄게요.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사랑하는 창말교회 유치부 친구들, 쉿! 조용히 해보세요. 아주 고요한 밤이에요. 아주 깜깜한 밤이지요. 이 밤에 저기 하늘에 한 별이 떠 있어요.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데 그 중에 하나의 별, 반짝반짝 작은 별, 작은 별이 아니라 아주 큰 별이 반짝반짝 있는 거예요. 그때에 동방박사라는 사람들이 저 별을 보고 말했어요. 우와, 저 별 너무 예쁘다. 저 큰 별은 바로 왕이 태어났다라는 소식이래. 왕이 태어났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바로 저 반짝반짝 별의 의미래. 유치부 친구들, 별의 의미가 뭐라고요? 왕이 태어난 그것을 바로 별을 의미한대요. 그래서 동방박사들은 너무 기뻐하고 신이 났어요. 우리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그 왕이 태어난 곳에 가서 기쁘게 예물을 드리자. 동방박사들은 아주 신나는 마음으로 그 고요한 저녁에 이동하기 시작했어요. 낙타를 타고 나귀를 타고 사람들과 같이 이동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한번 그 별을 따라서 이동해 볼까요?
친구들, 동방박사들은 이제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대그락대그락 산을 꼬불꼬불 구불구불 첨벙첨벙 물을 건너서 그 왕이 있는 곳을 찾아서 떠나기 시작했어요. 동방박사들은 길을 물어보기 위해서 예루살렘 안에 있는 왕의 궁전으로 들어갔어요. 왕의 궁전에 가서 똑똑똑, 여러분, 여러분, 혹시 왕이 태어났다라는 소식을 들었나요? 왕이 태어났다는 소식을 들었나요? 저희들은 아주 큰 별을, 아주 큰 반짝반짝한 별을 보고 아주 멀리서 왔어요. 왕이 태어났다는 그 사실을 여러분 알고 있나요? 사람들은 놀랐어요. 네? 왕이 태어났다라고요? 저희는 처음 듣는 이야기인데. 동방 박사들은 이제 왕의 궁전 안으로 들어갔어요. 왕이시여, 왕이시여, 이곳에 왕이 태어났다라고 하는데 혹시 어디서 왕이 태어났는지 아십니까? 왕이 대답했지요. 아주 기분이 나쁜 채로 왕은 말했어요. 뭐라고? 살아가는 예루살렘에 있는 왕은 바로 나 하나뿐인데 누가 왕이 태어났다라고 말한 것이야? 그 왕을 찾으면 나에게도 즉시 말해주거라. 나도 그 왕을 보러 갈 것이다. 아주 무섭게 이야기를 했죠. 동방박사들은 속으로 생각했어요. 아, 절대로 그 왕한테 왕이 태어났다라는 것을 알려주면 안 되겠다. 그리고 왕이 태어난 그곳을 향해서 다시 동방박사들은 딸그락딸그락 딸그락딸그락 산 건너 물 건너 꾸불꾸불 울퉁불퉁한 길을 따라서 떠나기 시작했어요. 사람들이, 동방박사들이 함께 큰 별을 따라서 다시금 열심히 갔지요. 그때였어요. 우와, 저기 가장 큰 별이 떠있네. 저기 마구간이 보여. 그 마구간까지 아주 열심히 동방박사들은 이동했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이동했지요. 사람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러 갔어요. 그렇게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마구간에 노크를 했어요. 똑똑똑, 계세요? 저희 동방박사들이 왕에게 경배하러 왔어요. 와, 여기 아기 예수님이 있군요. 이 아기 예수님이 바로 우리가 찾던 그 왕이에요. 와, 이 왕은요, 구원의 왕. 이 왕은요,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를 인도해주시고 우리를 구원해주실 그 왕, 아기 예수님, 우리를 구원해주실 분이군요. 동방박사들은 너무 기뻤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바로 왕을 찾았군요. 아기 예수님을 찾았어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이제는 하나님께 경배드려야겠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왕을 찾았군요. 우리가 다시 돌아가서 그 나쁜 왕한테 알려주지 말고 아기 예수님만 우리의 왕인 것처럼 기뻐했어요.
아기 예수님만이 우리의 왕이거든요. 그렇게 동방 박사들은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렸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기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요, 바로 전도사님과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사랑해 주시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우리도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을 기뻐하고요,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우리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물도 드리고 헌금도 드리고 예배도 드리고 하나님 사랑합니다 고백도 하는 귀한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드렸던 것처럼요, 우리도 아기 예수님을 경배하고 아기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기쁘게 믿는 귀한 창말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큰 별을 따라서 아기 예수님께 경배하러 간 동방박사들과 같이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하나님께 경배하고 하나님께 기꺼이 모든 것을 드릴 수 있는 유치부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아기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은 우리를 정말 많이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이 사실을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믿음으로 고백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입니다. 대림절 네 번째 주일 예수님을 생각하며 기억하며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유치부 친구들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예배도 대빵 대빵 엄청 많이 잘 드렸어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동방박사처럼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렸던 그들처럼 우리도 하나님께 기꺼이 드리는 그러한 사랑스러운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평안하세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